이거 쳐봐. 약오르지. 이거 손으로 손 들면 돼. 이렇게 들면 돼. 이거 직선으로 들면 돼. 직선으로 들어. 넌 할 수 있어. 넌 대단해. 넌 최고야. 넌 멋져. 괜찮아. 지금은 못할지라도 나중에 할 수 있을 거니까 생각하고 시도해. 손 들어. 그렇지. 잘한다. 그렇지. 잼잼 하면서 직선. 직선으로 뻗어. 오케이. 옆에 건 건드렸어. 그렇지. 아이고, 아깝다. 잘했어. 한 번 더. 안 되는 걸로 오늘은.